떨어지는 체력 때문에 매일 피곤해서 고민인 분들 많죠? 체력 키워보겠다고 꾸역꾸역 운동은 하는데 오히려 피곤하고 지치는 느낌. 근데 이거 기분 탓이 아니라 실제로 그런 겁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체력을 깎아먹는 방식으로 운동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유산소 할 때 어떻게 하죠? 숨이 좀 차야 제대로 되는 거다, 지방이 타는 거다 하면서 숨이 턱턱 찰 때까지 운동하잖아요. 중량운동도 마찬가지죠. 못 들 것 같을 때 하나 더 들려고 악을 쓰죠. 네, 체력 키우려면 절대 이렇게 운동하면 안 됩니다. 지치지 않는 체력을 만드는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 먼저 일반인이 체감할 수 있는 체력은 크게 근력과 유산소 능력이 있는데요. 근력, 즉 출력이 강하면 어떤 일이든 쉽게 할 수 있고요. 유산소 능력, 즉 배터리 용량을 키우면 쉽게 방전되지 않습니다. 근데 일상생활에서 큰 출력을 낼 일은 거의 없잖아요. 오히려 생활에서 지치지 않으려면 유산소 능력이 훨씬 중요합니다. 유산소 능력이란 내 몸이 산소를 이용해 에너지를 만드는 능력이죠. 이 능력이 좋을수록 산소를 더 잘 흡수하고 근육에 더 많이 보내주기 때문에 똑같은 일을 해도 숨이 덜 차고 회복 속도도 훨씬 빠릅니다. 만약 여러분이 매일 피곤하고 지쳐있다? 이 유산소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져 있는 겁니다. 그럼 유산소 능력을 향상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네, 딴 거 없습니다. 바로 슬로우 조깅. 말 그대로 느리게 뛰는 건데 요즘 전 세계적으로 인기죠. 옆 사람과 대화가 가능한 강도로 뛰는 건데요. 연구 결과 이 정도가 체력을 가장 비약적으로 늘려주는 런닝 강도라고 합니다. 최대 심박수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인데 빠르게 걸을 때가 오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라고 하니까 그보다 약간 빠르게 뛰는 거죠. 이걸 존 투 영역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몸은 고강도 운동에 가까울수록 에너지를 발생시킬 때 산소를 적게 쓰고 글리코겐을 사용하는데 이때 대표적인 피로물질인 젖산이 발생합니다. 이게 운동 능력을 떨어뜨리고 제대로 못 움직이게 만들죠. 근데 존 투 정도의 저강도 운동은 대사 과정에서 젖산 같은 피로물질이 쌓이지 않을 정도로 산소를 충분히 사용합니다. 피로감 없이 꾸준한 체력 상승이 가능하죠. 게다가 연구 결과 존 투 트레이닝이 세포 내에서 에너지를 생성하는 미토콘드리아의 수와 크기를 가장 효율적으로 늘려준다고 합니다. 요약하자면 피로물질 없이 에너지를 잘 만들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실제로 스포츠 선수들은 예전부터 훈련의 약 팔십 퍼센트를 존 투 영역에서 해왔다고 합니다. 일반인들에게 알려진 게 비교적 최근일 뿐이죠. 그래서 가장 체력을 폭발적으로 늘리려면 훈련의 팔십 퍼센트를 존 투에서 진행하고 나머지를 존 파이브에서 운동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와, 이건 바로 써먹어봐야겠는데요. 그런데 나의 존 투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스마트워치 심박수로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지만 이게 은근 오차가 크다 그래요. 오히려 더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토크 테스트입니다. 함께 뛰는 사람과 대화가 가능한 정도가 여러분의 존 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화가 힘들다? 그럼 존 투보다 높은 강도로 뛰고 있다는 거니까 속도를 낮춰야겠죠. 다만 이렇게 효과가 뛰어난 슬로우 조깅이지만 치명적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무릎에 데미지가 쌓인다는 거죠. 러닝 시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은 체중의 세네 배에 달한다고 하잖아요. 특히 무릎 연골은 마치 지우개 같아서 한번 손상되면 원상태로 복구할 수 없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때 흔히 무릎 보호대 사용을 생각하는데 글쎄요, 무릎 보호대도 종류가 엄청 많잖아요. 사실 이 중에서 러닝에 적합한 타입은 따로 있습니다. 러닝할 때 가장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바로 이 슬개골인데요. 무릎 앞부분에 위치해서 무릎을 굽히고 펼 때 마찰을 감소시키는 지렛대 역할을 하죠. 여기를 커버해줄 수 있는 보호대를 착용해야 슬개골과 주변 인대 등을 안정적으로 지지해서 통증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탁월하다고 합니다. 다만 이렇게 슬개골을 덮어버리는 것보단 오픈되어 있는 게 무릎 움직임이 훨씬 더 편하고요.
이런 벨크로형이 옷 위에 입거나 순간적으로 탈착이 쉬워서 활용도가 높죠. 특히 러닝 이외의 등산이나 다른 외부 활동에도 쓰기 편하고요.
러닝에 가장 적합한 무릎 보호대 제품 정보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요. 지치지 않는 체력을 위해 슬로우 조깅 결심하신 분들은 꼭 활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유산소 능력을 강화시키면 쉽게 지치지 않을 수 있지만 근력이 강하면 모든 일을 쉽게 할 수 있게 됩니다. 무거운 짐으로 옮긴다고 해보자고요. 근력이 좋은 사람이 더 빨리 지칠까요? 근력이 약한 사람이 빨리 지칠까요? 자, 그럼 피로는 쌓이지 않고 체력은 확 늘려주는 근력 운동 방식도 알아봐야겠죠. 다른 것 없습니다. 반복 횟수 줄이면 됩니다. 그 대신 더 무거운 중량에 우리 몸을 적응시키는 거죠.
이때는 반복 횟수를 삼에서 오 회 정도까지 확 내립니다.
세트 간 휴식 시간도 삼에서 오 분 정도 충분히 가져야 합니다. 절대 짧게 쉬지 마세요. 지쳐서 출력이 제대로 안 나오니까요. 이렇게 지치지 않는 상태에서 고중량에 익숙해지는 연습을 해야 근력이 비약적으로 늘고 이때 확보된 체력으로 근비대 훈련도 더욱 효과적으로 할 수 있죠.
물론 스프린트나 중량 운동 같이 짧고 강한 힘을 내는 운동은 젖산을 빠르게 축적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도 존투 같은 저강도 유산소 운동은 젖산 제거용 회복 운동으로도 탁월하다고 하니까 번갈아서 해보세요. 더욱 강력한 체력 증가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동안 숨이 턱턱 차오르게 운동하는 방식에 익숙하셨다면 너무 강박적으로 운동하기보단 이번에 알려드린 반복수를 낮춘 중량 훈련과 특히 존 투 영역에서의 슬로우 조깅 잘 활용하셔서 지치지 않는 강철 체력을 만드시는 거 꼭 권해드리고요. 사실 우리 같은 일반인들에게 떨어진 체력만큼이나 골치인 게 망가진 체형이죠. 특히 말린 어깨, 굽은 등 스마트폰을 달고 살다 보니 누구나 가지고 있는 고질병인데요. 이 모든 문제가 하루 일 분 매달리기만으로 깔끔하게 해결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네, 턱걸이 필요 없습니다. 단순히 매달리는 동작만으로도 우리가 헬스장에서 하는 수많은 운동보다 더 큰 이득을 가져다 줍니다. 그 이득이 뭔지 다음 영상에서 바로 확인하시죠.